안녕하세요, 유준상프로입니다. 골프에서 어깨와 골반의 움직임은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 어깨는 뒤쪽으로 빠지고 반대로 왼쪽 어깨는 앞쪽으로 프론트로 나오게 되고, 그로 인해서 오른쪽 골반, 왼쪽 골반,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도 다 비슷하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움직여집니다. 왼팔, 오른팔을 이렇게 같은 방향 쪽으로 썼다가 같은 방향 쪽으로 뻗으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이렇게 한 방향 쪽으로 양팔을 뻗는 건 좋은 동작은 아닙니다. 백스윙을 할 때는 특히 오른쪽 팔이 구부러지고 왼쪽 팔은 곧게 뻗어져 있고, 반대로 팔로스루로 넘어갈 때는 펴져 있던 왼팔은 서서히 구부러지기 시작을 하고 구부러졌던 오른팔은 서서히 뻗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서로 이렇게 팔이 교차가 되듯이 오른팔은 접어졌다가 펴지고 왼팔은 펴져 있다가 접어지고, 내 몸이 중심이면 클럽 헤드가 내 몸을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팔만 올바른 방향 쪽으로 휘둘러 봐도 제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턴이 돼요. 발을 아예 다 모아주시고 왼팔, 오른팔을 이런 식으로 휘둘러 보시면은 내 어깨 움직임과 양팔의 이 쓰임을 체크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발을 모아 놓고 나서 양팔을 이렇게 직선으로 양방향 쪽으로 같은 방향 쪽으로 쓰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밸런스가 깨져서 축 잡기도 어려우실 거예요. 백스윙 쪽으로 빠진 오른, 오른팔을 공 앞으로 이렇게 프론트로 집어넣으면은 제 왼쪽 어깨는 공이 맞고 나서 이렇게 뒤쪽으로 빠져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그재그로 이 움직임을 이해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이 아, 축을 잡고 클럽을 휘두르라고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구나 를 분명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반대로 양팔을, 왼팔은 펴져 있다가 서서히 구부러져야 되는 팔을 왼팔을 그대로 이렇게 끌고 오셔서 뻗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오른팔은 구부러졌다가 공 쪽으로 이렇게 펴지면서 점진적으로 펴지면서 공이 맞으셔야 되는데 계속 접어놓은 각도 그대로 끌고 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렇게 되면 현상이 클럽 헤드가 몸 앞에서 이렇게 샤프트 텐션으로 팡 하고 휘둘리셔야 되는데 왼팔은 끌고 가고 오른팔도 당겨 내리시면은 클럽 헤드는 휘둘리질 않아요. 이렇게 치면은 대부분의 공은 이렇게 슬라이스 볼이 많이 나오게 되고, 양팔을 몸 앞으로 당기시니까 내 몸은 일시적으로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이게 뒤쪽으로 누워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당연히 클럽을 휘두르는 것도 아니고 축을 그대로 고정을 한 것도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각기 양팔의 이 쓰임을 잘 이해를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실 것 같아요. 오늘 레슨 여기까지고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